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일전에 부동산 상호주의에 관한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외국인의 좀 무분별한 국내 부동산 투자를 일부 제한하는 법률이 내일부터 시행됩니다. 핵심 키워드는 세 가지예요. 수도권, 토지거래 허가, 그리고 실거주, 이렇게 세 가지가 핵심 키워드인데요. 우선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투자를 제한할 필요가 있을까? 대부분은 제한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또 일부에서는 의견이 약간 좀 엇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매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부동산 거래신고 자료에 따르면요, 외국인의 국내 주택거래 건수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연평균 약 이십육 퍼센트 이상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작년 십이월 기준으로 십만 가구를 넘어섰습니다. 지역별 기준으로 보면 서울, 경기, 인천 이렇게 세 지역을 합한 비율이 칠십이 퍼센트예요. 외국인의 국내 주택 투자가 수도권에 집중되고 있는 모습이죠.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가장 많습니다. 전체의 절반 이상이 중국인이죠. 미국인보다도 약 이 점 오 배 이상 높은 수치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난 육이칠 대출 규제로 인해서 내국인들의 부동산 투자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은 그 본국에서 대출을 받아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규제를 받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국토부의 보도자료를 보면 최근에 있었던 실제 사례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십오 세 외국인이 전액 예금을 통해서 칠십오억 원의 단독주택을 매입하고, 또 다른 외국인은 전액 현금으로 백팔십억 원의 아파트를 매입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국토부 보도자료에 있습니다. 주목할 것은 전액 예금이다 라는 부분인데요. 국토부에서는 이걸 외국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그 돈을 한국에 있는 은행 계좌로 예금한 다음에 그 돈을 이용해서 부동산을 매수한 것, 즉 본국에서 대출을 받아온 것으로 파악하고 있고요. 이런 케이스가 현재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내국인의 서울 부동산 투자가 좀 주춤해져 있는 상태인데요. 최근에 신고가를 찍고 있는 주택 매매 계약들에서 매수인이 외국인인 케이스가 상당히 많아요. 우리나라 사람은 육억 원밖에 대출이 안 되는데 외국인은 자기네 나라에서 막 백억 원씩 대출을 받아와서 서울 아파트를 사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내국인 역차별과 좀 무분별한 외국인의 주택 매수를 막기 위해서 외국인의 주택 매수를 일정 부분 제한한다. 이게 이번 대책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다른 나라를 좀 볼게요. 다른 나라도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를 제한하고 있을까? 중국을 먼저 보겠습니다. 중국은 얼마 전에 올렸던 그 부동산 상호주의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외국인의 토지 취득을 원천적으로 금지하고 있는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토지는 사용권만 인정하기 때문에 건물만 소유할 수 있어요. 건물은 감가상각이 있죠. 건물 자체만으로는 투자 대상으로 삼기가 좀 어려워요. 자, 이렇게 토지 취득을 원천 봉쇄함으로 인해서 외국인의 부동산 투자를 막고 있는데요. 반대로 우리나라에서는 이 중국인이나 또는 중국 기관들이 부동산을 많이 사들이고 있죠.
호주는 올해 사월부터 외국인의 기존 주택 취득을 금지했고요. 캐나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행했다고 합니다. 외국인의 주택 취득을 이 년간 금지하는 조치를 취했는데 그걸 올해 이 년 더 연장했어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외국인의 주택 취득이 계속 금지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규제하겠다는 것인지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이번 조치는요, 내일부터 바로 적용됩니다. 우선 외국인 규제 지역은 전국이 아니라 수도권 지역입니다. 서울은 전체가 해당되고요. 경기는 수원, 성남, 고양, 용인, 안산, 안양, 부천을 포함해서 총 이십삼 개 시와 군, 인천은 중구와 미추홀구, 연수구, 남동구, 부평구, 계양구, 서구 이렇게 일곱 개 자치구가 해당돼요. 규제하는 방식은요, 첫 번째, 토지거래 허가입니다. 매매대금 일부를 해외에서 조달하는 경우에는 계약을 하기 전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하고요. 계약을 체결하고 나면 삼십 일 이내에 자금 조달 계획서와 함께 증명서류를 제출해서 자금 출처 조사를 받습니다. 해외에서 차입하거나 해외 금액을 송금받은 경우에는 그 금융기관의 이름과 금액까지 다 기재해야 돼요. 현금을 반입한 경우에도 외화 반입 신고 여부와 함께 신고 금액을 적어내야 합니다. 자, 이게 좀 강력한데요. 허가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입주를 해야 하고요. 이 년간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세 끼고 갭 투자 뭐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죠. 실거주 의무를 위반하면 이행강제금도 있는데요. 토지가액의 십 퍼센트 이내에서 매년 이행강제금이 발생되고 그래도 시정되지 않으면 허가 취소까지도 가능해요. 또 하나 강력한 조치가 있는데 기존에 내국인들에게 적용되는 그 서울 토지거래 허가제도는요, 아파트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이번 외국인들을 상대로 하는 조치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단독, 다가구, 다세대 이렇게 모든 유형의 주택에 모두 해당됩니다. 외국인, 외국법인이나 기관, 해외 정부 모두 이번 조치 대상이에요. 자, 그동안 부동산 가격이 오를 때마다 정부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규제를 해왔는데요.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이 바로 대출 규제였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외국인은 규제를 벗어나 있었죠. 자기네 나라에서 대출받아 오는 것까지는 막을 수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몇십억 원에서 많게는 백억 원 넘는 금액을 본국에 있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오고 그걸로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서울 아파트를 매수하는 경우가 최근에 많이 있었어요. 이제 토지거래 허가와 함께 실거주 의무가 생겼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국내 주택 투자가 좀 주춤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원천봉쇄는 아니에요. 실거주하는 외국인은 수도권 주택을 살 수 있고요. 실거주가 아니더라도 지방주택은 규제되지 않습니다. 어쨌건 조금 늦은 감이 뭐 약간 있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행령을 개정해서 이런 법률이 만들어진 것 자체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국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규제를 받지 않았던 외국인들의 국내 부동산 투자 어느 정도 좀 형평성을 고려해서 대출에 관련된 뭐 추가 조치들도 있어야 할 듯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